이 단원 내가 오늘 꼭 끝낸다. 이게 좋지 않은 공부법이야. 끝내면 안 돼. 절대 미루지 않고 하루에 오십 문제, 백 문제씩 푸는데 성적이 안 나오는 사람들, 그게 문제야. 백 문제씩 풀려고 하니까 망하는 거야. 내가 십오 년 이상 강의를 했고 십 년 이상 학원 운영을 하면서 정말 잘못된 공부 방법들을 옳다고 믿는 친구들을 많이 봐왔어. 그거를 내가 정확히 알려줄 테니까 이 영상 딱 한 번만 정주행하고 까먹을 때쯤에 한 번 정도만 더 보자. 자, 첫 번째, 너희 플랜을 짤 때 단원별로 플랜을 짜지 않니? 오늘은 이 단원을 꼭 끝낸다. 그러면 안 돼. 다 끝내려고 하니까 망하는 거거든. 우리의 뇌는 어떤 문제를 끝내고 나면은 머릿속에서 잊어. 끝내지 않은 문제에 대해서는 무의식 중에서도 계속 해결하려고 하고 기억해내려고 하거든. 이걸 전문 용어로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끝맺음이 나지 않은 문제를 더 잘 기억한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는 성공보다는 실패를 더 오래 기억하고, 그리고 성취된 사랑보다는 안타까운 첫사랑을 더 자주 기억하는 거래. 자, 그럼 우리가 정말 어렵거나 중요한 단원을 첫사랑으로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려운 단원이나 중요한 단원을 두세 시간 이상 막 공부를 했다고 쳐봐. 그리고 뭐 삼십 분 한 시간 남아있어. 근데 이게 내용 정리가 좀 안 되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억지로 이렇게 끝맺음 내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첫사랑을 첫사랑으로 <laughs> 남겨놓으란 소리지. 남은 삼십 분 한 시간 뭐해? 그럼 그 다음 단원을 새로운 사랑으로 시작해. 새로운 단원 공부를 도입을 하고 이러면은 그게 다음날 공부할 때 시너지를 받는단 말이야. 아, 이걸 도입해봤기 때문에 아, 이거 할만하네 하고서 익숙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남겨놓은 이 어려운 단원 자체도 자고 일어나면 무의식 중에 좀 해결을 해. 정리도 하고. 그럼 그 다음날 공부할 때 어떻겠어? 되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 얘기지. 사실 이거는 내가 십오 년 이상 강의를 하면서 늘 써오던 노하우를 무료로 알려주는 거야. 나는 어떤 단원 공부를 하면 이게 중요하다 생각될 때 끝맺음을 잘 안 내. 그리고선 일부러 남은 시간을 새로운 단원 오픈하면서 끝내는 편이거든. 자, 그래서 진도는 내가 오늘 계획한 진도는 여기까지야. 다음 페이지에 하나가 있거든. 이 변화율. 이건 일부러 내가 다음 시간에 하려고 했어. 왜냐면 항상 내가 끝맺음 잘 안 내고 열어놔. 그래야지 니네한테 도움이 되거든. 차라리 이걸 풀 시간에 지금 새로운 걸 소개하려고 그래서 오늘 적분 들어갈 거야. 적분 개념 소개만 할게.
아, 뭐야, 새로운 개념. 예, 얘들아, 개념 필기하는데 와봐. 다음 시간에 이거 좀 쓰자. 진짜 간단해. 한 삼 분 얘기하고 끝낼게. 삼 분. 잘 이해하면 삼 분, 이해 못하면 한 십 분.
이렇게 했을 때 그 중요한 단원 내용을 그 다음 시간에 공부하면 애들이 확실히 더 이해도가 높아져 있고, 그리고 새로운 단원도 소개했기 때문에 익숙함 때문에 어렵단 소리를 잘 안 하고 잘 받아들이더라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완전 잘못 알고 있는 공부 방법 두 번째. 자, 이거는 주로 수학이나 과학에서 많이 통용되는 얘기인데, 하루에 얼만큼 공부하면 몇 시간을 얘기해? 아니면 문제 수를 얘기해? 예를 들어 뭐 오십 문제, 백 문제씩 공부한다. 만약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건 완전 잘못된 공부 방법이야. 나도 옛날에 인강을 들었는데 인강 선생님이 하루 백 문제씩 기출문제를 풀면은 무조건 성적이 오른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 본인 제자들을 다 성공시켰대. 그래서 나도 해봤지. 첫날 백 문제 풀고 둘째 날에 첫날 풀었던 백 문제에다가 새로운 백 문제에서 이백 문제 누적으로도 풀어보고, 그렇게 딱 삼 일 공부해보니까 알겠더라고. 아, 이 인강 선생님이 구라를 쳤구나. 지금 이거를 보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 인강 선생님은 올바르게 알려준 건데 네가 백 문제씩 못 풀어가지고 실패한 거 아니냐. 아니야, 이게 어느 정도 실현 가능해도 안 좋은 방법인 건 확실해. 어차피 우리는 공부할 시간이 물리적으로 정해져 있어. 여기에 우겨 넣어서 백 문제가 들어가면 다행이거든. 문제수를 줄여도 좋아. 오십 문제가 들어간다 쳐봐. 남는 시간 공부 안 할 거야? 당연히 더 해야 돼. 그래서 어쨌든 적정선을 맞췄다 쳐봐. 내가 만약에 하루에 칠십 문제 공부를 하기로 했어. 근데 분명히 이런 날이 있어. 내가 세 시간 공부할 건데 두 시간 오십 분쯤 돼 있어. 근데 칠십 문제 하기로 했는데 오십 문제 정도 하고 애매하게 일, 이십 문제 못했어. 이때 너희들 심정이 어떨 것 같아? 매일매일 정해놓은 문제수를 다 마스터하다가 오늘 모자라. 시간이 모자르니까 못 끝내고 있어. 근데 시간이 십 분 정도 남았어. 그럼 어떻게든 강제로라도 문제를 빨리 풀어가지고 끝내고 싶지 않니? 그래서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하면 풀 수 있는 문제조차도 문제수를 채우려다 보니까 모르겠다 하고선 답지를 보게 돼. 답지를 보면서 문제를 좀 풀었더니 시간 안에 문제 푸는 게 좀 수월하거든? 그럼 그 다음 날부터 이게 습관이 될 수도 있어. 아니, 답지 보는 게 습관이 될지 어떻게 아냐고? 내가 그랬거든. 나는 재수학원도 운영했는데 문제수를 분량으로 잡은 친구 중에 성공한 친구를 나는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내가 당부하고 싶은 거는 문제수를 어느 정도 잡아서 공부하는 건 나쁘진 않아. 그치만 주로 시간을 중심으로 계획을 짜고 그 안에 문제수는 좀 융통성 있게 조절을 해라. 문제 난이도에 따라 풀 수 있는 문제수도 달라질 거잖아, 어차피. 그리고 이게 인스타로 되게 많이 질문을 받는 건데, 수학 공부 시간이 하루 중에 얼만큼 차지하나요? 딱 얘기를 하면 우리 수험생이나 고등학생들은 모든 공부양의 절반 이상은 돼야 돼, 원래가. 특이값들이 있어. 수학 정말 잘하는 일 등급 만점인 친구들은 그렇지 않아도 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절반 정도는 먹어주려고 해야 된다. 자, 세 번째로 대부분 학생들이 잘못 알고 있는 공부 방법이 뭐냐면 수학이나 과학과 같은 이해를 하고 되게 깊이 있게 공부해야 되는 과목에서인데, 암기라는 말을 배척하고 이해해야 된다라는 말을 강조하는 공부 방법이 완전 잘못된 거야. 많은 수학 선생님들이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 그래서 문제를 풀고 나서도 풀이를 완벽히 이해해야 한다. 개념도 완벽히 이해해야 한다. 그래서 너희가 완벽히 이해하면서 공부했더니 문제 풀 때 문제가 잘 풀리니? 안 풀리지. 대부분은 어떤 개념이 있었는지 기억조차도 못해. 그러면 이제 기억을 하면 되겠네요? 아, 이해할 필요 없었네. 또 그렇진 않아. 이해를 하는 이유와 목적이 뭔 줄 알아?
이해를 하는 이유는 그 내용을 잘 암기하려고 이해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가 조금 막막한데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게. 내가 십오 년 이상 강의를 하고 십 년 동안 학원 원장을 하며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게 잘 이해하고 머릿속에 내용을 습득하고 있는지 쌓아 올린 노하우니까 이제 잘 들어. 기본적으로 우리는 개념이나 발상까지는 기억을 꼭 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의 공부 방법은 개념과 발상은 암기하는 게 맞다. 문제풀이 과정을 쭉 다 통째로 기억하는 건 아니다. 단서별로 요 단서 나오면 어떤 개념이 쓰이고 요 단서 나오면 어떤 발상을 쓴다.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암기하려고 해야 돼. 근데 이 암기에서는 두 가지 단계가 있어. 첫 번째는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해가 중요하긴 한 거야. 이해 꼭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정립을 해야 돼. 요 두 단계를 꼭 거쳐줘야 된다. 자, 이 정립에 대한 것도 구체화하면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어. 이 내용 자체를 정리해줘야 돼. 첫 번째는. 정리라는 게 어떤 단원에 어떤 목차가 있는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는 거야. 가지치기로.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뭐해? 그거를 백지 놓고 끄집어내 봐야 돼. 이건 이제 기억을 해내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 뭐냐면 이걸 반복하는 거야. 정리, 기억, 반복. 이게 정립을 하는 세 단계 메커니즘이야. 이렇게 하고 나서야 개념들이 머릿속에 있는 거야. 그래야 문제 풀 때 이걸 꺼내서 쓰던 말던 하지. 근데 이해만 한다고 머릿속에 개념들이 들어가고 그걸 적용할 수 있다고? 옌병 그렇게 공부해서 어떻게 하냐고. 안 된다고. 아마 내 구독자들은 이미 이 내용들 많이 봤을 거야. 내가 개념 영상도 많이 올렸고, 그리고 개념 정립 노트 자체도 많이 배포를 해왔거든. 그래서 이 영상에다가도 댓글로 개념 정립 노트나 필연성 체계화 노트를 달라고 달고, 그 다음 나한테 디엠을 주면은 내가 이거를 배포하도록 할게. 처음 보는 친구들은 필연성 체계화 노트가 뭔지 잘 모르지. 자, 필연성 체계화 노트는 어떤 발상이 있어. 개념 말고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이나 방향이 있거든. 근데 그거를 우연히 떠올리면 맞추고 우연히 안 떠오르면 틀리잖아. 그거를 우연히 이렇게 풀 수 있게 기대지 말고 필연적으로 풀 수밖에 없게 발상에 대한 단서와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써서 정리해 놓는 거야. 그 다음에 테스트까지 자주 할 수 있게끔 내가 잘 만들어 놓은 노트거든. 그 양식도 배포를 하도록 할게. 그러니까 개념 정립 노트나 필연성 체계화 노트가 필요한 사람은 댓글 달고 그 다음에 나한테 디엠을 주면은 내가 배포를 해줄게. 오늘은 내가 꼭 피했으면 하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이게 사실은 전부 다 내 얘기야. 나는 어릴 때 어떤 방법을 쓰든 공부를 열심히만 하면 성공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그냥 열심히 했더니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고 많은 걸 겪었지. 자, 너희들은 선생님처럼 시행착오를 겪지 말라고 꼭 피했으면 하는, 아니면 좀 제대로 알고선 공부를 했으면 하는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줬는데, 이 영상에서 말한 내용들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 말고 꼭 실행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너네가 똑같은 공부를 하더라도 분명히 효율적으로 바뀌게 될 거야. 그리고 실행을 하다 보면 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었는지 까먹어. 까먹다 보면 원래대로 안 좋은 공부법으로 돌아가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이 영상 저장해놓고 좀 까먹을 때쯤에 한 번 정도는 좀 더 봤으면 좋겠어.